만나고 싶은 스님이나 재가자를 초대하는 단박 인터뷰 시간입니다.
불교 문화재 보존과 관리, 활용 방안을 책임지고 있는 불교문화재연구소장이자 내비둬 콘서트를 통해 새로운 힐링 문화를 만드는 데 노력하고 있는 일감 스님과의 인터뷰 두 번째 순서를 보내드립니다.
예, 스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예. 예. 자, 이 절터 얘기를 일부 시간에 했는데 이 폐사지 있지 않습니까?
네.
폐사지의 발굴이라든지 조사 활용 이런 걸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과제가 필요한데 불교계 숙제라고도 제가 들었습니다.
음.
이에 대한 여러 가지 뭐 진행 상황이라든지 계획 같은 거 좀 말씀해 주시죠.
최근에는 음, 삼척에 있는 개흥리 사지에서 굉장히 중요한 유물들이 좀 나왔는데, 특히 국보급에 해당할 수 있는 정병이, 예, 어떻게 보면, 어, 고려 이전의 정병으로서는 표준이 될 만큼 굉장히 중요한 정병이 손상되지 않은 채로 발굴이 됐고, 또 문헌으로만 나와 있던, 어, 번, 번이네, 금동 번이, 예, 번이, 예, 실물로 이렇게 발굴이 됐습니다.
예. 예, 예. 음. 예. 정병. 예. 예. 오. 오. 예. 아, 번. 예, 예. 예. 음.
그래서 지금 국립, 어, 보존센터에서 지금 조사, 아, 저 보존 처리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유물들이 나오기도 하고, 또, 어, 보성의 개흥리 사지라든지, 또 이런, 어, 또 미탄, 경주의 미탄 사지라든지 이런 중요한 절터들이, 에, 뭐 중요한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유물들을 이제 출토되고 있고, 또 앞으로도, 어, 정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어, 폐사지를 더 조사 연구할 계획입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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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들었는데요. 서울 관악산에 그 관악사를 복원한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뭐 추진되는 겁니까?
관악사지는 이제 조선이 시작되면서, 어, 한양 조선의 어떤 그 화기를 물리치는 의미에서, 어, 어떻게 보면 의상대와 함께, 에, 연, 연주암 그리고 관악사가, 어, 세워졌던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의미가 있는 이제 사찰인데, 에, 발굴이나 복원이 굉장히 어려워서, 어, 난항을 겪어왔었습니다.
예. 예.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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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아, 그러나 최근에 우리 불교문화재연구소가 좀 적극적으로, 어, 노력을 한 결과 일부 시 발굴을 했고요.
예. 예. 예.
어, 복원이 추진될 수 있도록 뭐 적극 노력을 해야 되고, 이것은 단순히 어떤 그 우리 종단 차원에서도 의미가 있지만 또 서울 시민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역사적으로도 효령대군과 관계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꼭 복원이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아, 그렇죠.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이 불교 문화재 일제조사 사업은 이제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음. 지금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과정이죠?
예, 불교 문화재 일제조사는 굉장히 중요한 사업입니다.
예. 예.
예, 그 중에서도 지금 우리가 목판조사를 지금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하고 있는데, 예, 그동안의 사찰의 다락이나, 어, 이런 창고 같은 데에 에, 팔만대장경뿐만이 아니라 절집에서 간행했었던 중요한 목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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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그런데 그것들에 대한 조사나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우리 불교문화재연구소에서 지금 일제조사를 하고 있고, 어, 그 중에 최근에, 어, 순천 송광사의 목판과 또 개심사의 목판이, 에, 보물로 지정 예고되는 그런 성과를 내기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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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래서 이 목판 일제조사뿐만이 아니라 사찰 문화재에 대한, 어, 일제조사는 앞으로도, 어, 크게 관심을 가지고 계속해 나갈 사업입니다.
음. 예. 네. 자, 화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스님께서는 그 나는 쉬고 싶다 내비둬 콘서트 이제 하나의 브랜드가 됐고, 스님 하면은 그 큰 불교 행사 사회는 일감 스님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아이고, <laughs> 예.
그래서 이 내비둬 콘서트도 하나의 이제 그 브랜드가 됐는데 칠 년 전부터 기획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 시작을 어떻게 하게 된 겁니까?
어, 직장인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어, 좀, 나 좀, 좀 내버려 둬줬으면 좋겠다.
예. 예.
어, 직장인에서 윗사람에 대한 스트레스, 업무에 대한 스트레스, 나 좀 좀 해방되게 해주세요.
음. 예. 음.
뭐 이런 얘기와 함께 그 또 밑에는 나는 쉬고 싶다.
음. 어.
이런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예.
그래서 음, 큰 제목은 내비둬라고 하고, 이제 콘서트는 이제 펼쳐 보인다 이런 뜻이니까 절집에서 하는 법회나 이런 행사들이 사실은 다 콘서트입니다.
내비둬. 예. 예. 아, 예.
그래서 내비둬 콘서트라고 이름은 정했고, 또 부제를 나는 쉬고 싶다라고 해서 직장인들의 스트레스를 줄여주기 위해서, 어, 기존에 하던 방식하고는 좀 다르게 실제로 쉴 수 있도록 하고, 그래서 우리, 어, 대청마루, 큰 마루에서 누워서 여름에 이렇게 책도 보고 자유롭게 이렇게 쉴 수 있도록 해주고, 뭐 저녁에 스님과 대화도 좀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방식을 쓰고, 또 음악을 하는 분들을 불러서, 어, 실제로 콘서트 하는 것처럼 콘서트를 들려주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뭐 휴식 힐링형, 어, 템플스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예. 아. 예. 예. 어. 예. 예, 예. 예. 어. 예. 네, 일감 스님과의 인터뷰 일, 이 부를 진행했습니다만은 여전히 역시 그 시원시원하시고 속이 확 뚫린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